가난하다 가난하다 세상에는. 역, 역티서 살다가 조혜인 목사 고등학교 입학을 시켜놓고, 학교가 있어야 고등학교를 보내지. 그런 게 부여고등학교를 입학을 시켜놓고 도저히 걸어서는 통학을 못해. 거리가 너무 멀어서. 그 아버지 부여군청에 다니는데 겨울에는 막 여기가 이렇게 얼어가지고 부풀어서 귀가 이만해요. 그런 데를 자전거 타고 몇 년 동안 그렇게 근무를 하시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이 방한 목도리를 사서 그걸 동염 싸매고 그러고서는 다니고 그랬는데, 아버지는 그렇게라도 다니는데 조 목사는 고등학교가 아버지 군청보다 훨씬 멀어서 못 다녀. 그러니 고등학교를 안 보낼 수도 없고 하숙비 없어서 하숙은 못 시키겠고, 그래서 그 춘자네가 고등학교 저티서 살아. 그 내가 그 양고모지 춘자네 집에다 걔를 데리고 가서 한 달이 걸릴지 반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그건 모르니까 데리고, 데리고 좀 계시라고, 학교 저티니까. 그러면은 내가 하숙비는 당당하게 쳐드린다고 그러고서 걔를 거기다 갖다 맡겼어. 그랬더니 이십 일 데리고 있더니는 못 데리고 있는다고 데려가라고 사람 보냈더라고. 그래갖고 이사를 이제 내가 백모로 생각해도 역티를 떠나와야만 애들을 고, 공부를 시키겠더라고. 그래서 그러자도 나도 백방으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야. 이거 짜내느라고 집 하나 마련하려고 거기서 떠나. 그 집이 역티집이 우리 집이 아니라 쌀 한 대박도 못 받고 그냥 몸만 빠져나와. 산직집이라 산지기질 해주고서 사는 집이라. 그러니까 집을 하나를 살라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. 아이고 참 욕봤다. 그래갖고 그 집을 하나 내가 백방으로 아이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끼워 맞추는 일을 잘 한 것 같아. 내가 지금 생각해 보면. 그래가지고 집을 하나 마련해가지고 역에서 이제 부여 읍내로 이사 나올 때 아버지는 막, 막 내게다 막 팔뚝을 이렇게 걷어붙이고서 내게다 왜 이사 가야 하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고 내게다 금방 그냥 패 죽일 듯 하고 그렇게 소리 질렀었지. 양할아버지는 두 다리를 앉아서 땅바닥에다 막 방바닥에다 앉아서 막, 막 팔뚝으로 두드리면 앙앙거리고 소리 지르고 그런 게 동네 사람들이 다 쫓아와. 무슨 일난 줄 알고. 아이고 그래가 뭐 이사를 데리고 나왔어.
나한테 고맙다고 할 수 없이, 예? 왜 이사 가야 하냐고 소리질러.